어, 뭐야?
난 무빙할 줄 모르는데.
세이지상?
팀보인가? 팀보 켜봐야지.
Where are you from? Sage.
Where you from?
I'm from Korea. And you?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Where are you from?
I'm from China.
From where? Russia?
No.
Oh, 아, China.
China.
아, 오케이, 오케이.
Yeah.
我爱你.
아니, 초면에 아, 행돌아.
我爱你가 뭐지?
사랑해.
I love you too.
아니!
아, 나 눈이 안 보여. 아, 어.
Sorry.
我爱你 때문에 말렸어.
그러니까 아니 기습 고백을 왜 해가지고 나도 말렸네. <laughs> 아니 갑자기 고백하는 거 뭐임?
머리에 你好가 떠올랐는데 그게 我爱你로 나오네.
<laughs> 그냥 본능인 거지 아무래도.
아니, 본능이 아니라.
<laughs> 이 녀석 본능이 그냥 지배를 했구나.
자, 다시 시작하자. 다들
아, 이제 우리 벽은 누가 책임져 주냐. 아.
<laughs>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답변을 I love you로 했다는데? I love you라고 했다는데?
답변 했다고?
어.
어? 친추해볼까?
내 친구들이 나설 차례군.
파티 초대를 해야지 아무래도. <laughs>
아니, 나 죽었네.
재장전 중.
어, 살았어.
치유.
아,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Sorry.
모든 목표 처치.
개척.
설마 우리가 포기할 거라고 생각한 건 아니겠지?
아니 근데 중국인이라니까 왜 일본어를?
<laughs> 오.
네 임무는
날도용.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다시 죽어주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머 어머.
오!
Nice.
누나!
공수
와이!
이제 정말이지 기적을 행하는 저기야.
어, 아니, 타이밍 좋지 않았나?
대답이 없으시잖아.
저기다.
어, 지금 날두형이랑 둘이 교감하는데?
어?
뺏겼다 그냥. 행돌아.
아, 날두 형 뭐해?
이야.
안 되지, 이 자식아.
잘한다.
나이스 세이지상.
Nice. Nice.
아 진짜.
아, 끝나고 친추 갈 수 있겠다. 나이스.
아 진짜
매치 포인트.
그간 아무리 많은 전투를 했어도
와. 아, 행돌아 너 중국어 할 수 있어?
我爱你. 你好.
그래.
我是韩国人.
그래, 그것만 할 줄 알면 됐다.
와, 나이스!
나이사.
자, 여기 끝났어.
수비팀 승리.
뿌린 대로.
어떻게 친추 걸어봐?
<laughs> 닉네임은 또 일본 너이시네.
아니야? 그러게.
카와이 저거 뒤에 뭐야?
내 코짱?
아, 네코짱이야?
고양이셔?
어, 닉네임도 근데 느낌이 괜찮네.
<laughs> 닉네임 느낌이 괜찮. 진짜 행랄하지 마, 진짜!
아니, 카와이 네코짱 느낌. 아니, 괜찮잖아, 근데 닉네임. 느낌 있잖아.
아, 태풍 분다 행돌아.
아, 일단 걸어보기만 할까, 일단? 아, 그러니까 그냥 시청자들이 궁금해하거든, 지금.
아, 그러니까 궁금하니까 그냥 한번,
걸어는 볼게, 한번.
혹시 받으면은 초대?
초대까지 한번.
초대까지.
추 안 받네?
<laughs> 너 같으면 받겠냐, 근데? <laughs>
어, 이 사람 잘한다. 받아볼까? 할 수도 있지, 뭐.
아니, 그냥, 와인이를 박아버리는.
일단 그러면 저 카와이 네코짱 말고 다른 사람 한 명 초대해볼게요.
보통 안녕하세요 라고 하지.
이 사람도 되게 귀여우신 분이거든요.
어?
오셨네. <laughs>
아, 뭐야, 이 사람은! 뭐야!
카와이 민수짱입니다.
아, <laughs> 에반데. <laughs> 아니, 프로필 카드랑 겁나 잘 어울리네. <laughs>
근데 이 형 방송 안 보고, 어, 카와이 네코짱!
어, 진짜 받았어?
아, 근데 듀오가 있는데? 누구랑 듀오야?
아, 듀오였어?
뭐야, 누구랑 듀오지? 날주 형이 설마 선수 쳤나?
<laughs> 나의 듀오. 야, 아까 스프레이로 그 하트 뿌리고 있던데?
<laughs> 아, 브림형이랑 듀오네.
스프레이로.
아.
아, 브리명이야? 그러면 5인큐.
<laughs>
<laughs> 초대해서 5인큐?